싸가지 많이 없네 씨가. 아, 문 닫았, 와, 문 닫았는데도 존나 열받네. 야, 이 씨발놈아!
어, 미치겠다.
아빠, 저 다몽이에요.
어? 어, 어, 다몽이다.
반갑습니다. 집에 햄벅이가 똥 싸러 왔거든요. 햄벅이랑 강림이랑 백숙 먹으러 갑니다, 형님들. 다 쌌어요.
아니 엠 팀장님 응가하고 소리가 막 소리가 많이 나는데 세척 세척 많이 하셨어요.
예, 원래 원래 그러십니다.
위대함 조졌습니다.
예, 비데가 없는데 어떻게 조졌지?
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아, 근데 저 유튜브 친구들하고 이제 아프리카 친구들한테 할 말이 있는데, 저는 음지입니까 양지입니까?
이거 맞지, 강림? 야설 비제이 출신이시잖아요.
근데 저는 양지를 지향합니다, 여러분들. 여치
아, 존나 궁금해요. 최세대?
매일 합니다.
진짜요?
<laughs> 굴하죠. 저는 사실 그게 없어요. 성욕이.
딸딸이도 안 칩니까, 그러면 솔직히?
딸딸이 치죠.
뭐 보고 치십니까?
제 옛날 영상이요. 옛날에 저희가 합방했을 때 영상.
설마 수아?
<laughs> 아, 뭔 소리입니까? 저는 패티시가 생겼어요. 이렇게 제 거 보면서 싸면 그 양지를 지향합니다, 여러분들. 가창에서 유명한.
감나무집입니다.
네, 맞아요.
엄청
맛있다, 맞죠?
음.
아, 근데 설사 마려워요.
다녀오세요.
먹어요.
에이, 지금 갔다 오세요.
이건 다 드실 거잖아요, 그러면. <laughs>
강림이는 실제로 여자 연예인들한테도 대시 많이 받아봤죠?
대시를 받았다기보다 내가 대시를 하고 서로 이렇게 만나본 적은 있죠.
햄버기도 많잖아. 비제이 생활 많이 하면서 비제이들한테 그건 많잖아요.
대시 받은 거요?
예.
진짜 씨발 한 번도 없는데요? 자, 이제는 카, 카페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창에 레전드 카페가 또 있거든.
빠따 넘버원 누구냐고요? 질문 좋다. 내가 볼 때는 생김새로는
빡성민?
흉측함은 일 등이죠. 성민이는 존나 웃긴 게 여기 링 부분만 굵어요.
개새끼 그거 보톡스만 안 나.
약간
여기는 얇은데 여기만 굵어요.
그 방망이 중에서도 무게 추단 방망이 있죠, 여러분.
<clears throat> 연습할 때 무게 잘
그렇죠. 예.
에이,
느끼라고.
음.
나는 딱 짤꼬리.
강림이는 옛날에 별명이 꼬항이었어요. 고추가 자기 항문에 닿는다고.
<laughs> 와, 개새끼. 저도 평균 내죠, 뭐. 저는 굵습니다. 근데 여자가 그 성적으로 느, 흥분할 수 있는 길이가 현실적으로 육 센티미터만 되면 된대요. 그 느낌을 나는 게.
들어왔구나라는 느낌이 들려면은.
아니, 아니 그냥 그냥 진짜 느낌을 다 받을 수 있는 길이가 육 센티미터면 된대요. 그거 어디 뭐 전문 유튜버에 나왔던데.
어, 예쁘다. 크리스마스 분위기 물씬 난다, 얘들아.
오, 좋은데.
크리스마스
<clears throat> 야, 진짜 이쁘다.
진짜 이거 이렇게 나왔어요, 여러분들.
음.
예쁘다.
저희 방에 여자들 뒤로 할 때 배터리 올려놓고 담배 피워. <laughs>
허리에 재떨이 올려놓고 하나 하나 있다. 그치? 그 새끼는 요지랄하면서
예.
바보고이 문 닫았습니다. 묻지 마십시오.
오케이.
맛없는 잘 됐네요. 싸가지 많이 없네. 씨발 새끼가. 내가 이텐 클래스를 괜히 봐서 그 족반다고 차렸는데 맛없는데 다행이네. 이 씨발 새끼야. 니 어딘데 개새끼야. 아, 문 닫았, 와, 문 닫았는데도 존나 열받네 개새끼가. 야, 이 씨발놈아!
문찬이 얼굴 많이 박혔네 라고 하시네요. 성형 많이 했습니다, 형님. 오랜만입니다, 형님. 저 입 진짜 크죠, 여러분들. 까불면 무겁다.
저 바지 샀는데 사이즈가 네, 사이즈가 많이 큽니다. 근데 아까워서 입고 다녀요.
삼 개월 뒤에 태어납니다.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다 됐네.
긴장이 많이 돼요.
긴장할 게 뭐 있어.
아니 근데 나는 제 딸이 아직 안 태어났지만 딸이 싼 똥에 대해서 넘 똥을 어떻게 어, 이제 내 자식이니까 아 당신 서준이 똥 잘 닦아 해줬어요 바로 거북한 이런 거 없이.
어, 어. 예. 예. 없어요. 근데 자식이면 똥 별로 안 더러워요? 진짜?
아 전 두려워요.
어.
둘째까지.
아빠 저 다몽이에요.
어, 다몽아!
딸아!
어, 어, 다몽이다. 어, 다몽이 생김새 봐라.
오씨 오씨 다몽이 씨마마.
이야. 분유 주는 거 연습 한번 해보자.
아, 예.
아,
한번
어.
진짜.
해봅시다. 예.
내가 알려줄게.
아 예 예.
자, 다몽이라 생각하고 하는 거야. 지금부터 상황극을.
예.
내가 알려줄게, 육아를.
기도를 열고 어, 다몽아, 자 분유를 아빠가 급하게 못 태워서 자 다몽아 일단 이걸로라도 물리자.
정문찬입니다.
자 다몽아 일단 이거라도 좀 먹자.
정문찬.
아니 근데
아.
어.
요새는 모유 안 먹어요?
뭘 먹죠.
아.
먹긴 먹는데 약간 쪽쪽이 대용으로 써도 되겠다.
어 해도 되겠.
강림씨, 저 햄벅이 와이프 본 적 있나?
없어요.
본 적 없다고?
결혼식 때 봤어요.
강림이 보면 소유비가 갑자기 강림이 좋아하면 어떡해? 잘생겨서.
집 한번 해준 줄 압니까?
그게 뭔 소리예요?
제 와이프는 저만 봅니다.
아니 그게 무슨 사람 일 모른다니까.
아, 근데 햄벅이 좋아하는데 강림이 좋아하기 쉽지 않지.
오줌 싸고 나서 손 씻잖아요. 오줌 싸기 전에 손을 씻고 오줌을 싸야 됩니다.
왜요?
꼬치가 우리 몸에서 가장 소중한 부분인데 더러운 손으로 고추를 만지시겠습니까? 깨끗한 손으로 고추를 만지시겠습니까?
햄벅 씨는 근데 고추 만지고 얼굴 만진 적 있죠?
가끔 있죠.
그래 씨발 얼굴에 헤르페스가 생기지. 봐봐, 헤르페스 존나 많잖아.
어 그럼 당신도
저는 남자는 생김새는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사실.
없죠. 필요 없죠. 남자는 센스와 능력.
다행입니다. 그렇게라도 다들 알고 계셔서.
센스 능력.
본인 능력은 뭐세요?
저는 뭐 음...
저는 빅빈 열매 능력 있습니다. 예.
오, 저는 니카니카 열매예요. 당신은요?
저는 어둠 어둠 열매가
와.
어 저는 씨발 원피스를 안 봐서 모르겠네 이거.
당신 능력 궁금하네요. 아이 뭐 뭐라도 말해봐봐.
본인이 원하는 능력.
저 투명 인간 능력.
그럼 투명 투명 열매 먹으면 능력 어디다가 쓸 거예요?
일단 서울 가야죠.